음, 하늘건강법의 이성윤 원장입니다. 이번 강의는 요요 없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. 음, 일단은 대부분 다이어트를 하고 나면은 거의 뭐 다수는, 제가 아는 모든 다수는 요요 현상이 발생을 해요. 그거는 자, 왜 살이 찌는지에 대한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다이어트 방법이 잘못되어서 당연히 살찌는 거예요. 그렇게 백 퍼센트 살찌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어떤 왜인지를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을 때 살찌는지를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인체는, 사람은 크게 이제 지방이 찌는 이유를 크게 유전적으로 있잖아요. 진화를 했던지 간에 그 어떤 뭐 창조가 되었던, 인체는 지방이 찌는 거는 두 가지의 용도가 있어요. 몸에서 혹시 굶, 굶게 되었을 때, 뭐 지금처럼 풍요로운 사회가 아니고 이전에 생존을 할 때 며칠을 굶고 며칠을 도망도 다니고 동굴에 숨기도 하고 못 먹을 때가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자와 같은 현상이죠. 동물처럼, 야생동물 같이. 그러면은 그 다음에 굶을 걸 대비해서 그렇게 왔다 갔다 해서 지속적으로 못 먹을 때를 대비해서 비상식량으로 지방을 축적하게 돼 있어요. 미리 한참을 굶어도 견딜 수 있게. 그래서 야생동물들은 보면은 사자나 이런 경우에는 일주일 한 달을 굶어도 그 지방으로 다시 해요. 그러다가 다시 또 잡아먹고. 초식동물은 날씬하잖아요, 기본적으로. 초식동물이 날씬한 이유는 매일 먹을 게 있어요. 그래서 뚱뚱해질 이유가 없어요. 비상식량의 개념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, 그런 차이인데, 그러면은 그런 비상식량의 개념이 비-, 있는데, 뭐 초식동물하고 야생 그 육식동물하고는 보통 육식동물이 살이 많이 찌거든요. 먹었다 말았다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왜 그런가를 이제 따져보시면은 일단 비상식량의 개념에서 이제 생기는 부분이 있는데, 그러면은 그거는 내가 많이 굶잖아요, 인체가. 그러면은 인체에서 어떤 세포들이 막 이리저리 모든 장부도 있고 어디든 막 아우성을 해요. 내가 굶잖아요. 그러면 요구를 해요. 내에다가 음식 좀 주라고, 내한테 기운 영양을 주라고 이렇게 예, 막 요구를 할 거예요, 굶을 때. 그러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초식동물은 이 요구사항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요구사항이 많은 야생동물하고 그 육식동물하고 초식동물의 차이는 이 요구사항이 많아지면 이 뇌에서 지방을 축적해야 되는 율이 달라질 거라는 거죠. 그래서 뭐 초식동물이 십 퍼센트, 뭐 이십 퍼센트 사이면은 야생동물은 뭐 사십, 오십 퍼센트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유지해야 이 견뎌서 빼짝 마르다가 다시 또 먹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 현상이 이제 발생하는 건데, 그러면 이제 비상식량의 개념으로서 엄청난 축적을 하잖아요. 내가 많이. 예. 그 부분이 이제 원인이에요. 일단 이걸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굶을 때에 오래 굶고 영양분을 안정적으로 주지 못하면은 일단 뇌지방 축적률이 많이 증가하게 되고, 그러면은 인체는 더 많은 축적률을 가지는 거죠. 네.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저는 매우 날씬해요. 그리고 저 검사를 하면 인바디 검사나 이런 거 하면은 저는 지방 축적률이, 아, 지방이 육 퍼센트 뿐이 안 돼요. 다들 놀래요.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이유는 매일 생식을 두 끼를 안정적으로 먹고 있고, 그러면 내 몸은 굶지를 않아요. 영양이 충분해가지고 곡식 위주의 생식을 먹으면서, 그러면 뇌는 매우 안정이 돼가지고 지방이 필요 없는 거죠. 그냥 최소한, 그러니까 그 외에 지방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다른 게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육 퍼센트만 필요한 거예요. 그냥. 그래서 육 퍼센트에 유지가 돼요. 더 이상 빠져본 적도 없고 그냥 그 상태로 항상 유지되더라고요. 찌지도 않고요. 항상 그 상태로 내가 잘 먹으니까. 그런데 이제 통계적으로 보면 보건소에나 이런 데 보면은 정부에서 조사한 결과는 이십 퍼센트가 정상이거든요. 그럼 제가 보기에 그 이십 퍼센트는 적당하게 굶는 행위를 할 때 규칙적으로 안정적이게 못 먹으니까 이십 퍼센트고요. 그럼 살이 많이 찐 사람들은 영양을 저, 그 야생동물처럼 많이 먹는데 칼로리 기운 영양이 없는 거를 계속 먹는다든지 먹었다 말았다 한다든지, 그래서 계속 내가 굶는 행위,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영양이 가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인체가 원하는 충분한 기운과 영양을 공급하지 않으면은 요구사항이 생겨서 뇌지방 축적률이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뚱뚱한 사람은 뇌지방 축적률이 사십, 오십 퍼센트가 되고, 뭐 그러면은 엄청 뚱뚱해지고 막 백 킬로그램가 넘는 사람은 한 육십 퍼센트가 될 거예요.